이제 정리 다 했다.
아유, 이거 바닥에 돌 깔고 하느라고 고생했네. 아직 덜했는데, 덜했는데.
어? 뭐 이 정도면 됐지.
아저씨, 싱크대 좀 봐봐. 몇 년 동안 방치해가서, 어우, 더러라. 누가 볼까봐 겁난다. 으.
그러니까 그냥 서라마.
새로 사줄래? 닦아줄래? 어쩔래?
우와, 그냥 서면 안 되겠나?
안 돼.
아, 이것도 왜 하노?
우약인 잘해야지.
그냥 서라마.
안 돼. 이렇게 더러운데 이걸 어떻게 써? 진짜 누가 볼까봐 겁난다. 새로 하나 사줄래?
보물상에 갔다 올까?
<laughs> 이거 갖다 주고 <laughs> 좀 더 깨끗한 놈으로 바꿨으면 좋겠다.
아, 일단 뭐 해결을 해야지.
해결해야지. 우리는 필요하면 만들어 쓴다. 필요하면 깨끗이 씻어서 사용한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키다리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업소용 싱크대를 닦다가 이렇게 그 녹제거 하는 걸 찍게 됐습니다. 녹제거를 처음 해봤는데 뭐 하다가 느낀 거고, 이렇게 방법을 이렇게 이것도 뭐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찍어보는데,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효율성이 높고 돈이 좀 적게 들어가면 좋겠죠. 이 방법만 제대로 알면 구태여 비싼 거는 절대로 살 필요가 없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그 녹제거 하는 그런 그 약품도 그 성분은 비슷하거든요. 비슷한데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달라지는데 <clears throat> 구연산 이렇게 저는 이거로 지었습니다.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약간 따뜻한 미지근한 그런 물을 떠왔습니다. 그리고 이 못을 이렇게, 자, 여기에 못을 넣고 구연산을 이게 녹제거 핵심이, 그러니까 제가 하는 성분, 그 성분이 그 표면에 충분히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곰팡이 제거도 한번 해보세요. 마찬가지입니다. 곰팡이도 굳이 뭐 이렇게 이제 이거는 지금 담가 두었는데 안 담가 두고 그러니까 냅킨이나 이런 데 뿌려서 뭐 곰팡이 할 때도 마찬가지고 녹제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넷 같은 거로 이래 사주면 휘발이 안 되겠죠. 그러면 그 용액이 충분히 표면에 이렇게 들어가서 반응을 하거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수세미로 살살 문지르면 잘 됩니다. 이것도 지금 이렇게 넣었는데 한 5분 뒤에 제가 한번 닦아 볼게요. 자, 5분 지나서 닦아 보겠습니다. 요거는 그러니까 구연산에 안 담갔는 거 그대로 이걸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이 녹이 그래도 많이 벗겨졌습니다. 뭐 깨끗하게는 안 벗겨지는데 이렇게 녹이 많이 슬어 가지고 안에 표면 쪽으로 많이 이렇게 파먹은 데는 잘 안 되는데, 하여튼 그래도 이 수세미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상태고요. 이거는 이제 구연산에 <clears throat> 따뜻한 물에 이렇게 담가 두었는 겁니다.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이 정도 닦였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한 5분 정도는 해서 아직 충분히 그런 <clears throat> 반응이 안 일어났는 것 같거든요.
요거는 그냥 수세미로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문질렀는 거고요. 요거는 구연산을 타서 5분 정도 있다가 그렇게 닦았는 거고, 이거는 한 20분 가까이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닦았는데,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용액이 이 녹슬은 거하고 이 반응을 해서 좀 더 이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참고하시고 혹시나 녹 제거할 일이 있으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자기야,
응?
나는 그거 철수세미로 암만 빡빡 문질러도 안 벗겨지던데. 팔 빠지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어?
청소를 똑바로 안 해서 그런 거지.
그러니까 그런 힘든 거는 남자들이 해야 돼.
그냥 막 문지르면 된다. 이거 어떻게 했는 줄 알아?
모르지, 내가 어떻게 알아.
깨끗하지?
어, 진짜 새거 같다. 야, 얘 진짜. 야, 고무상에서 사과 왔을 때보다 더 새거 같다. 신기하네.
이거 내가 이제 확실하게 가르쳐 줄 테니까 이제 앞으로 네가 좀 깨끗하게 닦으래.
아우, 됐어요, 됐어요.
내가 한번 요 확실하게 가르쳐 줄게.
네, 안 돼.
다음부터 해래.
네, 이거 닦다가 아주 팔 빠져 죽는 줄 알았는데. 아, 자기가 해, 자기가.